드라이 한 방 넣어주세요.
드라이 한 방.
드라이 한 방 넣어주세요. 됐다. 깔끔하네.
이쁘다.
마이크 하고
채색빛이 잘 어울리네.
카메라 감독님 오케이 됐죠? 지미식 감독님. 자, 소리 한 번만 주세요. 카메라 감독님 됐죠?
제대로 오늘 복을 전해드릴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역시 오늘 또 든든한 또 지원군이 한 분 오셨거든요. 우리 무대가 2배, 3배는 더 화려해질 것 같아요. 제대로 오늘 진짜 복덩이 들고 제대로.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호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여주 한글시장에 와서 한글시장도 둘러보고 그리고 많은 시민분들을 이렇게 만나서 오늘 저녁에 이곳에서 이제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찾아주실지 꿈에도 몰랐고, <laughs> 네, 꿈에도 몰랐고, 오늘 여기 자율방범대 선생님들도 봉사하러 와주셨는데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역시 안전이 제일 우선이기 때문에 조금만 우리 서로서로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즐거운 공연 관람하시고 안전하게 돌아가시는 게 아마 최고의 서로가 서로에게 좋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오셨습니다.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복덩이 남매 누나 송가인이어라. 네, 아유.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오셨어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 잘 오셨습니다. <laughs>
여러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무대는 막둥이인 저부터 무대를 <laughs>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네.
네.
저는 오늘 첫 번째 곡으로 선곡한 곡은 세종대왕면 고구마밭에 갔는데 정말 사랑이 넘쳐나는 곳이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그 어머님 아버님의 참 사랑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백년해로 하시라고 백년의 약속이라는 곡 첫 번째 곡으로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선택한 사랑의 끈에 나의 청춘을 묶었다. 당신께 드려야 할 손에 꼭 쥔 사랑을 이제서야 보낸다. 내 가슴에 못질을 하는 현실의 무게 속에도 우리가 잡은 손에 꼭 쥔 사랑은 눈물도 이젠 끝났다. 세상이 힘들 때 너를 만나 잘해주지도 못하고 사는 게 바빠서 단 한 번도 고맙다는 말도 못했다. 백년도 우린 살지 못하고 언젠가 지지만 세상이 끝나도 후회 없도록 널 위해 살고 싶다.
힘내십시오.
30년쯤 지나 내 사랑이 많이 약해져 있을 때 이 영혼을 태워서 당신 앞에 나의 사랑을 심겠다. 백년도 우린 살지 못하고 언젠가 헤어지지만 세상이 끝나도 후회 없도록 널 위해 살고 싶다. 이 세상에 너를 만나서 짧은 세상을 살지만 평생 동안 한 번이라도 널 위해 살고 싶다. 널 위해 살고 싶다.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아, 이게 사실 아침부터 밭에 갔다 와가지고 지금 이게 호흡을 하는데 갈비뼈가 아파가지고 이 노래 마음에 드십니까? 그럼 참 다행입니다.
여기 더 떨리네요.
이렇게 많이 오실 줄 아셨어요?
이렇게 많이 올 줄 몰랐어요. 나 마이크 어디 있어?
여러분들이 오랫동안 기다리시던 우리 복덩이 남매의 누나입니다. 저는 동생이고 우리 누나 무대로 모실 건데 여러분 저한테 보내주신 따뜻한 박수처럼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복덩이 남매의 누나인 송가인 씨입니다.
네, 오늘 정말 많이 오셨네요. 아니, 사실 아침에 시장을 한 바퀴 쭉 돌았는데 상가 건물이 군데군데 조금 비어있는 곳들이 조금 있더라고요. 점포 임대도 있고 뭐 임대 문의도 있고, 그래서 그런 현실을 좀 보면서 조금 마음이 아쉽고 안타까웠는데 상인 주인분들밖에 안 계셨는데 어디서 이렇게 다 오셨어요? 다 여주에서 오신 거예요? 이렇게 많이 계셨으면 평소에 우리 시장을 자주 애용합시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상인분들께 힘을 내시라고 제가 좀 분위기를 조금 돋궈드리고 흥을 조금 더 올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오늘 좀 신나는 노래 준비해봤습니다. 저 가인이가 첫 곡으로 가인이어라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 박수 쳐주세요. 자, 다 같이 머리로 손 흔들어라. 가인이어라 운명 같은 사람이여라. 보고 또 보고 싶은 가인이여라. 정도 많은 사람이여라. 어느 한 날 똑같은 시간에 만나 서로에게 끌려버린 맘. 좋아 좋아 한다면 죄라도 되나요? 이제 나는 어쩔 수 없네. 아, 영원히 안고 싶어라. 시간아 멈추어라. 가인이여라, 필연적인 사람이여라. 보고 또 보고 싶은 가인이여라. 내 인생의 귀인이여라. 여러분 즐거우세요. 박수와 함성! 사랑해요 그 말을 하고 싶나요? 내 마음도 그렇답니다. 내 간장을 녹이는 다정한 목소리 누가 내게 보내셨나요? 아, 영원히 담고 싶어라. 세월아 멈추어라. 가인이여라, 운명 같은 사람이여라. 보고 또 보고 싶은 사람이여라. 내 인생의 귀인이여라. 예! 가인 가인 가인이여라. 와, 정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여주실 거라고 상상도 못했는데, 아유, 우리 상인분들도 다 나오시고 여주에 계시는 신문 여러분들 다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복덩이 들고라는 프로그램 촬영하면서 인사드리게 됐는데, 오늘 끝까지 자리 뜨지 마시고 즐거운 시간 함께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비가 오면 우산 들고 마중 나와 주시고 눈이 오면 넘어질까 걱정을 하시네. 사랑으로 안아주고 기죽을까 감싸며 울 엄마의 빈자리를 채워주신 할머니, 엄마 얼굴 그리려다 너무 생각이 안 나. 동그라미 하나만을 그려놓고 잠든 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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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미가 보고 싶다며 내 손 잡고 몰래 우시던 사랑해요 우리 할머니. 엄마 얼굴 그리려다 너무 생각이 안 나. 동그라미 하나만을 그려놓고 잠든 밤, 나도 나도 네 어미가 보고 싶다면 내 손 잡고 몰래 우시던 사랑해요 우리 할머니, 사랑해요 우리 할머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사실은 진짜 급무대예요. 이게 사실 정말 급무대인데 무대 위에서 여러분들을 보니까 진짜 다시 한번 코로나가 참 많이 지나갔기도 지나갔고 정말 어서 빨리 없어져서 우리 진짜 여주 한글 시장뿐만이 아니라 전국에 있는 정말 모든 전통시장의 상인분들이 조금 더 이제는 훌훌 털으시면서 좀 웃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